프리샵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우선 인터넷에 연결해 줍니다. 연결되었죠? 이 상태에서 팀포일을 더블 클릭해 줍니다. 기다려 줍니다. 업데이트를 확인 중입니다. 기다려 줍니다. OK 눌러줍니다. OK 눌러줍니다. OK 눌러줍니다. 이 상태에서 새 게임을 설치해 보겠습니다. A 눌러줍니다. 정렬해 보겠습니다. 플러스 누르시고요. 여기서 출시일로 sorting해 볼게요. 한 번 더 플러스 눌러서 출시 sorting해 주면은 지금 오늘 날짜인 5월 22일부터 최신 순으로 게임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원하는 게임을 선택해서 A 버튼을 눌러 설치하시면 됩니다. 혹은 정렬을 눌러서 지역을 눌러 보겠습니다. 이때 보시면 이제 독일 지역부터 나오네요. 이 상태에서 아래로 내려가서 원하는 우리는 한글판 지역으로 넘어가면 됩니다. 좀 더 빠르게 넘어가려면은 오른쪽 위에는 ZR 버튼 누르면 됩니다. 넘어가죠. 네, 한글판 게임들이 보입니다. 여기서 눌러 설치해주면 됩니다. 저는 빠른 설치를 위해 용량이 작은 걸 설치해 보겠습니다. 200메가짜리 게임이네요. 이렇게 보이시죠? 설치를 해보겠습니다. 기다려줍니다. 설치가 끝났습니다. B 버튼을 눌러 뒤로 가고 다시 B 버튼, 다음에 A 버튼으로 나가줍니다. 설치된 게임을 더블 클릭해 봅니다. 게임이 실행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팀포일 사용하시면 됩니다. 프리샵 사용하시면 됩니다. 이상입니다.